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로또신입니다. 제가 지난주 거는 별도로 하지를 않겠습니다. 워낙 성적이 안 좋아서 지난주 거는 그냥 넘어가고 이번 주 거 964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쭉 적은 번호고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번호를 이렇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여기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여기 요 이렇게 표시한데, 여기, 아니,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여기 이게 요 구간, 요 구간에서는 반드시 번호를 한두 개 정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요 구간 여기 지금 이렇게 지금 동그라미 치는데 요 구간은 반드시 한두 개 정도를 선택하셔야 돼요. 예. 여기서는 반드시 번호가 한두 개 정도는 나오게 돼 있으니까는 이 구간에서는 반드시 번호를 선택을 하셔야 되고, 나머지 구간에서 이제 한 네다섯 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한두 개 선택하시고 나머지 구간에서 한 네다섯 개를 고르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 11번을 이제 골랐다. 그러면 11번 쭉 다 이제 마킹하시고 요 15번, 31번, 37번 요 셋 중에 하나 고르시고, 아니면 뭐 11번을 이제 여기다 쭉 다 쓰고 4번이나 19번 둘 중에 하나 고르시고, 또 11번을 여기다 이제 쭉 다 쓰고 각각 11번 다 쓰고 이제 10번이나 45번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요 구간에서는 반드시 이제 한두 개 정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 나머지 구간에서 이제 뭐 고르시면 되고요. 뭐 여기 여기도 뭐 이렇게 2번부터 뭐 44번까지 있는데 이게 넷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되고, 또 여기서도 뭐 하나 뭐 고르시든지 해서 이렇게 여기도 6번은 6번도 이번에 또 나올 거야. 6번이 제 생각은 6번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온다 생각되신 분들은 뭐 가져가시면 되는 거고, 여기도 뭐 셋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되고, 예. 여기까지는 이제 번호를 여러분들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구간은 요 구간은 이제 제가 직접 번호를 고른 건데, 이 번호를 뭐 그대로 뭐 가져가시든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이제 번호를 직접 이제 고르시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 거는 제가 적어준 번호를 그대로 로또 용지에 마킹을 그대로 하시는 거고, 아, 지난주에 여기 지금 번호 알려드린 게 다 전부 다 꽝인데 5등도 안 됐는데 이번엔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여기 뭐 4, 5등이라도 나와줘야 될 텐데 이게 지금 3만원어치인데 지금 30게임인데 뭐 여기서 뭐 얼마 맞을지 뭐, 아, 단무지는 면해야 될 텐데, 아, 참, 아, 조금 걱정이 앞서네요 지금. 예. 하여튼 여기 있는 뭐 이 번호 뭐 직접 이제 이 숫자 이제 로또 용지 그대로 마킹하시는 거고, 예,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 직접 번호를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일단 여기 번호는 뭐 이렇게 별로 특이한 건 없고요. 예, 그냥 뭐 또 여기 이렇게 안 적은 번호들도 있어요. 안 적은 번호들도 있는데, 예, 그 번호들도 이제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안 적은 번호들도 있으니까는, 예, 번호를 이렇게 쭉 보여드리니까는, 예. 여기 있는 번호들만 보지 마시고, 예, 여기 안 적은 번호들도 이렇게 좀 한번, 예, 보셨으면 합니다. 아, 로또가 참 어렵네요 진짜. 예. 지금 여기 이제 여기 7번 같은 것도 적었는데 뭐 7번도 지금 안 나온 지 좀 오래돼 가지고, 예, 7번도 한번 넣어봤고요. 그리고 39번도 좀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서 39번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예, 39번도 넣어봤고, 예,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서 39번 넣어봤고, 또 7번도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는 자동으로 이제 구매한 그 이제 로또 그 번호입니다. 자동으로 구매한 거. 예. 여기도 자동으로 구매한 거. 그리고 요거는 이제 로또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제 수동으로 구매한 겁니다. 예. 제가 종이에다 별도로 따로 적어놨고요. 이렇게. 예. 여긴 수동입니다. 수동. 예. 수동으로 이제 구매한 거. 로또 그 동양 사이트에서 수동으로 구매한 거 이렇게 종이에다 이제 따로 적어 놓은 거고요. 쭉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예.
그리고 이제 요구이나 요 구간 같은 거는 뭐 반자동으로 뭐 하셔도 되고, 뭐 이렇게 뭐 여기서 반자동으로 하시든지 아니면 여기서 뭐 이렇게 번호 같은 거 뭐 나올 만한 번호 한 세네 개 정도 골라서 이렇게 뭐 이렇게 세네 개 정도 골라가지고 그 반자동으로 돌리시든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호 그대로 가져가시든지 아니면은 뭐 여기서 반자동으로 하시든지 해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뭐 되겠습니다. 제가 뭐 그 로또에 대해서 뭐 크게 뭐 길게 뭐 다른 방송처럼 뭐 이렇게 길게 뭐 설명을 뭐 그게 없네요. 이렇게. 이번에도 뭐 연번이 나올지 끝수가 나올지 또 이월수가 나올지, 로또에서 중요한 거는 뭐 연번, 끝수, 이월수 아니겠습니까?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고요. 이렇게. 로또의 세 가지 조건, 끝수, 이월수, 연번, 요러고 세 가지만 잘 챙기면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요. 예. 쭉 번호 보여드리고 있으니까는, 쭉 보세요. 이렇게. 예. 저는 로또를 이렇게 다른 방송처럼 이렇게 체계적으로 설명을 못합니다. 이렇게 그냥 이러니까 로또 구매한 번호하고, 또 이렇게 제가 또 직접 적은 번호 요렇게 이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는, 참고를 하셔가지고, 그냥 뭐 그냥 참고로만 활용하세요. 이렇게 뭐 이게 뭐 100% 나온다는 건 아니니까. 뭐 저는 뭐 그냥 번호 이렇게 그냥 보여드리는 것밖에 없네요. 이렇게 그냥 번호 보여드리는 거, 뭐 이거 외에는 뭐 딱히 뭐 설명을 할 게 없습니다. 이번 주에는 좀 한 4, 5등이라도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예. 그러면 저는 이제 마치겠습니다. 예. 내일 벌써 공휴일이네, 공휴일. 내일 수요일, 또 이제 3일 지나면 또 토요일인데, 예. 그러면 이제, 마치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제가 이번 주가 22일이 토요일이라 22번은 숫자도 지금 제가 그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22번도 나올 때가 돼가지고 22번도 제가 이번 주 토요일에 이제 22일이라 22번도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2번도 좀 넣어봤고, 이렇게 22번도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22번 한번 넣어봤습니다. 예, 22번도 한 나올 때가 된 것 같긴 한데, 예, 그럼 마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 주에 좀 예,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